노랑이. 아이고 예뻐. 어, 사랑해. 어? <laughs> 누구? 노랑아. 노랑이 반가워. 언제부터 뒹군 거야? 아, 세상에. 귀여워.
사진 찍으라고 쪼그리네.
아까 야옹할 때부터 뒹굴었나봐. 노랑이 맛있는 거 갖고 왔어요. 줄게요. 노랑이 골골송하네. 세상에. 우리 노랑이 사랑스러워. 아이고 예뻐라. 노랑아. 어, 대답하고 사랑해요. 어, 예, 사랑해. 어, 그래. <laughs> 먹어. 응, 먹어. 따뜻할 때 먹어. 응, 노랑이 먹어. 먹어. 노랑이, 잠깐만. 안녕하세요. <laughs> 고기 먹고 좋다고.
애기 많이 컸어요?
애기
뛰어, 뛰어다녀?
어, 나, 낯선 사람이야? 노랑아.
걸어다녀.
노랑아.
며느리, 며느리 이뻐해야 되겠네.
노랑씨.
<laughs> 둘, 둘이나 하니까.
노랑씨.
아줌마는 하나인데 둘이나 하니까 며느리 위에 떠다 떠야 되겠네.
노랑씨. 어, 언제 코토치 할 거야?
못 떠봤지만 다 키우고 있어.
아유.
되게 보통
노랑아, 좀 뛰어다녀, 살 빼게.
며느리
그런데 그만둬라고 애 키우는 거
응? 알았지? 우리 노랑.
이제 둘째 이거 이제 좀 키워보면
노랑이. 아이고, 세상에 골골골골.
성격이, 성격인 사람 있어.
골골해요.
힘들어가 안 한단다. 그럼 나는 이만
근데 뭐, 알아서 기본적인 것만 해도 괜찮아. 엄마도, 엄마도 할 일 없는데 뭐 그래.
노랑이 사랑해.
할머니가 힘들고.
노랑이 사랑해요.
요즘은 다 보내잖아. 보내잖아.
음, 사랑해. 아프지 마. 좀 뛰어다녀. 살 빼게. 응?
그래서 혼자 이쁜데.
좀 뛰어다녀.
그럼 자기는 둘째 보내는 뭐래요?
천천히 걸어오지 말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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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라.
우리 아들이잖아. 아이고, 딸도 나야 되는데.
우리 노랑이.
딸 낳아야 된대. 그것도 딸 원을 하지.
노랑아, 우리 희망이 갔네.
요즘, 요즘 딸들이 많아서 딸 중에 시집가려나 모르겠어.
아이고 예뻐.
나중에 모르겠어.
사랑스러워.
여자들이 많아갖고.
그 여자들이 시집 못 가고 사십 몇 살 된 여자들.
아니, 남자도 많아요. 남자도 많아요.
몰라, 난 남자는
여기 우리 동네 여기는 아들이 서울대 나온 사람도 사십 대 다니고 둘이나 안 갔어요. 안 그래.
사랑해 노랑.
뭐하노, 그 아들.
노랑이.
뭐하노?
아유, 둘 하나는 다 서울서 제스커트 좋아요. 아들 큰아들은 서울대 나오고 둘째 저기 아들은 저기
노랑이 발바닥.
그 회사 다니고 내가 정말 시집하면 제일 내 친구 동생이 근데 아니 그 사람은 딸이 청주 사람인데 전화만 두 번 하고 안 내전 안 했어.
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<laughs>
요즘엔 그렇게 서울서 사람.
노랑이.
근데 내 친구 딸은 열다섯 살 연하인 남자 전화. 제약회사에 다니고 부자들
뭘 그걸 전화나 끼네.
아, 먹을 거 좋아하니까 <laughs> 좋아가지고 까.
좋아서 애기 따는 거 맞아. 애기 따는 거.
배부르다. 찍어봐라.
그래, 여기 애들 한 명 잘 된대요?
배부르다. 요즘은 이제 뭐, 이 코로나 때문에,
진짜 모든 모든 오이 오이가 하니까 모든
우리 노랑이. 사랑해요. 어, 사랑해.
그러니까 진짜 엄마들이 이제.
어? <laughs>
우리 청주에 우리 저기 스님들.
이리 와. 아유, 예쁘라. 응? <laughs> 아이고. 잘 먹었네, 또. 아, 맛있게 먹었어. 더 안 줘도 되겠네. 오래. 더 많이 먹어. 더 주고 싶은데. 그까지만 먹자. 정말 고기 좋아하네.
<laughs> 맛있게 먹었어요. 태양아 해봐. 세상에 하늘이 하늘이 뒹굴고 있었어. <laughs> 든든히 걸어 떨어지겠다. 하늘아, 기분이 좋았어요?